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민족운동의 전개에서 민족말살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육십이 쪽부터 육십삼 쪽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오, 온라인 수업 때, 오프라인, 오프라인 등교개혁 수업 때 이미 이제 민족말살정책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설명을 교과서를 중심으로 한번 다시 이제 정리해 보려고 해요. 자, 교과서 보시면 전시 동원체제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전시라고 하는 건 전쟁이죠. 전쟁에 우리 사람들을 동원하기 위해서 누구를 동원하느냐? 당연히 지하자원뿐만이 아니라 지하자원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인력, 사람들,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기지화 만들었죠. 병참 기지화하려고 하는 그러한 체제를 일본이 도입을 했고요. 그거에 우리가 당연히 반항하기 위해서 무장 독립투쟁도 하게 됩니다. 자, 교과서 보세요. 자, 민족말살정책. 우리가 민족말살정책 하면서 우리가 좀 더 쉬운 말로 바꿔 쓰자라고 했더니, 어, 우리 민족 삭제 정책 나왔었죠. 민족을 아예, 우리나라의 민족을 아예 없애려고 했던 겁니다. 자, 천구백이십구 년에 국-, 세계적으로 경제 대공황이라고 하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자 일본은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만주사변을 시작으로 해서 중일전쟁 그리고 태평양 전쟁까지 일으켜서 침략전쟁을 확대하게 되어 이것이 민족말살 정책을 하게 된 어떠한 어, 원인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전개를 했냐면, 자, 어떠한 방식으로 전개를 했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을 데리고서 이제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 자꾸만 조선인, 한국인 따로 생각하게 되면, 음, 우리를 동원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말은 좋은 내선일체라는 것을 내세워서 황국 신민화 정책을 본격화했다. 보시고, 자, 내선일체 여기 엽서 보시면, 어, 내는 일본이고 그 다음에 조선인과 하나가 된다라고 했는데 딱 봐도 어딜 봐도 동등해 보이지 않아요. 누가 더 월등하게 잘나 보입니까? 바로 일본이 좀 더 잘나 보이죠. 그러니까 어딜 봐도 우리나라가, 어, 좀 뒤처진다는 느낌을 갖게 이런 엽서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뭐 천황에 대한, 뭐 지금 일왕, 일왕에 대한 어떤 충성심을 막 증가시키기 위해서 한국 신민의 서사를 외우도록 강요하거나 전국에 신사를 세워서 참배를 강요했습니다. 또, 어, 한국인의 성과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꿀 것을 또 강요하게 되죠. 우리는 이곳을 가리켜서 뭐라고 했냐면 창씨, 아이고 색깔이, 음흠, 창씨 계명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일본이 우리나라의 민족을 말살하기 위해서 어떠한 정책했느냐, 내선일체를 했다, 한국 신민의 서사를 외우게 했다, 신사참배를 강요했다, 창씨 개명을 했다. 요 정도 기억을 하셔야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대로만 이렇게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더욱더, 어, 독립운동에 대한 열망이 커져갔습니다. 자, 일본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병, 우리나라를 병참 기지화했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만주사변 이후 일제는 한반도를 침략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보급하는 병참 기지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전쟁을 준비하는 기지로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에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무기잖아요. 그래서 군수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북부지방, 지금의 북한 지방에 금속이나 기계, 화학 등의 중화학공업 공장을 세웠고, 또 우리나라 그 북한에 있는 지하자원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서 했습니다. 자, 국가총동원법을 제정했다. 자, 옆에 보시면 국가총동원법에 대한 게 보이시죠? 자, 볼게요. 국가는 총동원이 필요할 때 뭐 법을 만들어서 제국 신민을 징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국 신민이라고 하는 건 바로 우리 조선인도 들어가는 거겠죠. 왜냐하면 내선일체니까. 그리고 어, 정부는 전시에 통, 총동원상 필요할 때는 칙령, 그러니까 뭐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물자의 생산, 수리, 배급, 양도 뭐 이런 것들을 다 명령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네 마음대로 막 다 잡아가겠다는 거죠. 다 몰수하고 수탈하겠다는 거고요. 정부는 전시에 국가 총동원상 필요할 때는 칙령에 정한 바에 따라서 신문지나 기타 출판물의 제재에 대해 제한 또는 금지할 수 있다. 자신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여론들을 뭐하겠다? 금지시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다른 말로 우리가 쉽게 또 하자라고 해서 우리가 국가 뭐 싹쓸이법 이렇게 했었죠. 국가를 완전히 싹쓸이하는 그러한 법이었다까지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인력과 물자를 수탈하면서 이때부터 우리가 지원병, 징병제, 학도 지원병제라고 해서 우리 청년들을 전쟁터로 내몰았고, 여기에는 지금의 초등학생들도 총알받이로 징병되었어요. 국민징용령이란 이름으로 한국인을 강제 노동에 동원하였고 월급 또한 제대로 주지 않았죠. 그리고 이 전쟁 시기 때부터 우리 지금 여자 근로정신대라고 해서 정신대는 노동력을 착취하는 것이고, 일본군 위안부가 또 그 안에서 어떤 성적 놀이개가 되는, 그러니까 일본 군인의 놀이개가 되는 그러한 것으로 강제로 끌고 가죠. 또 공출이란 이름으로 군량미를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또 쌀을 또 많이 거두어 갑니다. 어, 무기가 필요해요. 놋이나 철 같은 게 필요하다 보니까 종이나 우리 제사 때 쓰는 놋그릇, 숟가락까지 다 빼앗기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이러한 처참한 상황이 되었는데, 처참한 상황이 아직까지도 정확한 배상이라던가 아니면 진정한 사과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직도 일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일본 대사관 앞에서 우리 위안부 어, 피해자 할머니들이, 할머니들과 시민단체가 또 수요 시위를 어, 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도 공식사과 배상을 요구하고 있고요. 어, 일본은 제발 진정으로 사과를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음, 창씨 개명에 대한 선생님이 삽화를 하나 그려놨습니다. 실제로 이름을, 왜냐하면 내가 내 이름은 어, 내가 바꾸지 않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좀 불이익을 받더라도 바꾸지 않을 수 있는데 내 자식이 학교에 가서 이름을 바꾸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선생님한테 맞고 뭐 따돌림 당하고 하는 것들은 또 부모님들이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어, 자식의 손주의 이름을 바꿔주고서 스스로 자결하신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신사참배 강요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혹독한 상황 속에서 이런 혹독한 상황 속에서 조선 청년들은 어떠한 삶을 선택해야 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은 어땠을까? 조선 청년의 삶은 되게 진짜 빡빡스러웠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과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치셨던 분들도 계셨고, 하지만 개인의 편안함과 출세 때문에 일본에 적극적으로 협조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 영달이라고 하는 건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뜻인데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이 친일파, 그리고 뭐 친일 인명사전에 우리나라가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친일 인명사전을 편찬했지만 이 친일 인명사전에 어쩔 수 없이 음, 일본을 위해서 공무원을 했다거나 교사를 했던 사람들이 모두 다 친일파로 다 등재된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래서 뭐 흔히 이제는 말하는 사람들이 어 그럼 일제시대 때 살아, 살았던 사람들은 다 친일파냐? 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친일파의 이름이 올라갈 정도면요, 굉장히 적극적으로 정말 일본의 일제에 협조했던, 일제를 위해 몸바쳐 일했던 사람들 있죠. 그리고 일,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위안부나 징용이나 징병을 사람들을 수탈하려고 끌고 갔던 일들을 했던 사람들, 혹은 종로경찰서나 서대문 형무소 같은 서대문 형무소처럼 독립, 독립운동가를 잡아놓는 일을 했던 이 친일 경찰들 있잖아요. 순사들. 이런 친일 순사들, 요런 사람들을 다 친일 인명사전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냥 일반적으로 공무원하고 행정회계하고 학교 교과 선생님하고 이러신 분들이 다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꼭 친일파에 대한 어, 그러한 생각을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제 식민시대의 조선 청년의 삶, 한 두 사람의 삶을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 나네. 독립군 아리랑 굴러를 보세. 이조왕 말년에 왜 난리나니. 이천만 동포들 살 길이 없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하느님이 보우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Mm. Today we took a walk up the street. We picked a flower, climbed a hill above the lake, and secret thoughts were said aloud. We watched the faces in the clouds until the clouds had blown away. Were we ever somewhere else? You know it's hard to say. I never saw blue like that before. Across the sky, around the world, you're giving me all you have and more. And no one else has ever shown me how to see the world the way I see it now. Oh, I, I never saw blue like that.
자, 여러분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자, 여러분들이라면 일제 식민시대에 어떠한 삶을 선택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선택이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차마 적극적으로 독립운동을 했었다라고 했, 했을 것이다 라는 말을 잘 못하겠어요. 우리가 어려웠었던 그 삶을 생각을 하면서 어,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페이, 교과서 육십오 쪽부터요. 한인 애국단의 무장 독립투쟁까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